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육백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내용입니다. 어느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까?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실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이 스불론과 납달리가 어떤 땅이냐? 우리나라로 말하면 함경도와 같은 땅이다. 이렇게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가장 오지면서 끊임없이 적의 침략을 받는 곳, 가난 때문에 가장 극심한 고통을 당해야 되는 소외된 땅, 거기가 바로 이 스불론과 납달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구 장 이 절 뭐라고 말합니까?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사 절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다시 말해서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졌다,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큰 빛이었던 예수님, 이제는 그 지역을 넘어서서 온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셨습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 세상 모두의 빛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새롭고 밝은 빛이 빛나기 시작하면서 영적인 무지와 어둠, 죄와 사망과 절망의 어둠들 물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만이 진리의 빛이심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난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말을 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고 너희도 나와 같이 세상의 빛이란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는 근거는 예수께서 세상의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빛 되신 주님께서 흑암에 큰 빛을 비추셨던 것처럼 주 안에서 세상에 빛된 우리들 역시 이 흑암의 세상에 큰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빛의 자녀들 되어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